만약 우리 앞에 편하고 여유 있게 사는 길과 어렵고 고생스럽게 사는 길이 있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여유 있는 길을 택할 것입니다. 아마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고 또 그게 지혜롭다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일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처녀에게 두 곳에서 청혼을 받았다고 했을 때 한쪽은 매우 편하고 여유 있게 살 것 같은 집안이고 다른 한쪽은 참 쪼들리고 고생할 것이라면 여러분 어느 쪽을 택하겠어요? 아무래도 편한 쪽을 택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처녀가 굳이 남들이 마다하는 고생스러운 길을 택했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고생을 감수할 만큼 깊이 사랑하고 있든지 이 길이 옳고 정당하여서 고생해도 좋다라는 생각을 하든지 무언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어려운 길을 택하는 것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4장 1절에서 16절은 읽지 않았지만 여기 그돌라오멜과 그 연합군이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그 주변 백성들을 노략질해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갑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는데 이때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도 여기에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아브라함이 자기의 군대를 데리고 이 그돌라오멜의 군대를 뒤따라갑니다. 그들의 밤에 기습하고 그리고 그 군대를 파하고 모든 포로와 재물을 도로 찾아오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전이 성공함으로써 아브라함은 큰 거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지는 사람은 이긴 자의 종이 되는 것처럼 그게 그 당시에 관습이고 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도로 찾아온 일체의 것에 대한 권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재물에 대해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승리해서 돌아올 때 두 왕이 나와서 영접한 것을 성경이 말하는데 한 왕은 소돔 왕이고 다른 왕은 누구라고요? 의문의 왕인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두 왕의 영접을 받았다라는 것은 그 지위가 얼마나 존귀해졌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사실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아무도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는 뜨내기 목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 평지의 다섯 왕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던 이 그돌라오멜의 군대를 치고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이 무명의 목자를 새로운 눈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명예와 돈을 움켜쥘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기가 빼앗은 재물과 사람들을 다 가질 수 있었지만 어느 것 하나 손대지 않고 다시 뜨내기의 목자의 길로 돌아갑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출세길이 열렸는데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자리로 돌아갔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있었고 왕과 같은 대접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뜨내기 목자의 길로 돌아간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라고 해서 편하고 안정된 생활을 싫어할 리가 없습니다. 왕과 같은 대우를 받는 것, 큰 소리 치며 사는 것, 여러분 싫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여기에 손 하나도 대지 않고 고난의 길로 되돌아간 이유가 무엇일까? 자, 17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그 다음에 그가 와서 어떻게 했어요? 그를 영접했다 그랬습니다. 자, 소돔 왕이 아브라함 같은 뜨내기를 상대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브라함 같은 사람은 아무리 소돔 왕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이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상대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단 한 번 하나님이 간섭하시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인생의 승리가 바로 여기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간섭하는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간섭하니까 소돔 왕이 아주 먼 곳까지 나와서 온갖 아첨을 다하며 아브라함을 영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우리가 아는 믿음의 조상, 믿음이 있다, 순종한다, 하나님께 정말 사랑받는 사람이다. 맞아요. 근데 그 원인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고 그를 사랑하는 원인이 있잖아요. 무턱대고 그냥 사랑, 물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지만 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유가 뭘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그가 붙들리고 싶어서 붙들린 것이 아니잖아요. 하란, 자기 아버지 고향집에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말씀이 그에게 특별히 부딪혀 오더니 그 말씀이 아브라함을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임하는 바람에 가족을 버립니다. 친척도 버립니다. 고향 땅도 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여전히 방황하는 중입니다. 무엇 때문에? 말씀 때문에. 말씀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말씀 때문에 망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말씀이 없었더라면 소돔 왕만큼은 되지 못했더라도 제법 큰 소리를 치며 살 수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여러분, 그 당시에는 유목민들이 자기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군사들을 거느리고 다녔어요. 근데 그 군사가 그 어느 왕보다도 훨씬 뛰어난 군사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 작은 성 침략해서 그 성을 차지해서 왕이 되는 거 쉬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서 모든 것을 망치고 맙니다. 뜨내기 목자가 됩니다. 아무도 그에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조카 롯까지 아브라함 우습게 알고 그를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아브라함을 높여서 왕의 영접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일하시면 한순간에 인생이 바뀌는 것 아시죠? 네, 그게 하나님의 간섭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내가 그 하나님 주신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의 간섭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이게 은혜라는 거죠. 이게 인도하심이에요. 여러분, 한 왕의 영접이 아니라 두 왕의 영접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가장 존귀한 자는 천사도 아니고 왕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세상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방랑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 나그네처럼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그 사람은 말씀 때문에 순종하고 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정말 존귀한 자로 그를 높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말씀 때문에 모든 것을 잃은 분이 계신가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직장도 잃고 친구도 잃고 사회적인 지위도 잃은 사람이 있을까요? 말씀 때문에 가족이나 친척들에게 불이익을 당하는 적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지 세상에서 나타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장 복된 일은 이제 세상 사람들이 그를 새로운 눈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사실이 아니라 존귀한 살렘 왕 멜기세덱이 그를 영접하러 나온 것입니다. 오늘 18절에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이 성경에 그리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 인물 중에 가장 신비로운 인물이 멜기세덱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른 사람들은 다 족보가 있습니다. 근데 멜기세덱은 족보가 없습니다. 게다가 왕인 동시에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살렘 그러면 샬롬이에요. 평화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샬롬의 왕, 평화의 왕인 거예요. 멜기세덱이 이 살렘이라는 지역을 통치했기 때문에 살렘 왕이 되었는지, 아니면 평화롭게 사람을 다스렸기에 살렘 왕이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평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왕입니다. 여기 멜기세덱이라는 체덱은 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의로운 왕, 의의 왕이에요. 평화와 의로운 왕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를 상기시키죠? 예수 그리스도. 멜기세덱은 참된 제사장의 반열을 연구할 때 아주 중요한 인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제사장은 반드시 누구의 후손 중에서 제사장이 되죠? 누구예요? 아론의 후손 중에서. 근데 아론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제사장 두 명이 성경에 나옵니다. 아론의 후손이 아닌 누구죠? 예수님과 멜기세덱입니다. 시편 110편 4절에 보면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다윗의 주변에 있는 제사장은 전부 아론의 후손들이어만 했는데 지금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하기를 아론이 아닌 멜기세덱의 이 계보를 쫓는 제사장이 나올 것인데 그야말로 참 제사장이라고 예언합니다. 누군지 감이 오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그리스도를 많이 닮았다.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오늘 이 사건을 히브리서에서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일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눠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즉 첫째 의의 왕이요, 체계라는 거죠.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어미도 없고, 그래서 생명의 끝도 없고 하나님 아들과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을 하나님의 아들과 방불한 제사장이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은 멜기세덱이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겨 돌아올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그를 축복해 줍니다. 이것 또한 상징적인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십자가에 흘린 피와 찢긴 몸을 가지고 우리를 영접하시고 우리의 죄악과 질병, 저주와 절망, 죽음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상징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찢긴 몸을 우리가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심으로 예수님과 새로운 언약의 관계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 언약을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과 의롭다함을 얻고 영생으로 축복을 받는 언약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랑과 화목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언약인데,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고 성령이 임해 성결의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의 언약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구원받은 것 그냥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여러분, 피의 언약은 절대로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아무리 아무리 그걸 깨트리고 찢어버리려 해도 그게 되나요? 물론 관계에서 서먹서먹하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싸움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피의 혈육을 어떻게 끊어버릴 수 있겠어요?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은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을 구약에서 멜기세덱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상징을 이미 창세기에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지 모릅니다. 창세기 14장 오늘 19절에서 20절 보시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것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11조의 신앙 고백을 하는 것처럼 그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무런 관계없는 왕에게 여러분 10분의 1을 준다는 것, 그 또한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을 받아 뜨내기 목자였고 그리고 기습하여 모든 걸 다 다시 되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뜨내기의 삶으로 돌아가며 자기가 가지고 있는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그냥 주고 갔다라는 거, 이거 보면 그냥 고스란히 신앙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살을 먹고 피를 마시며 하나님과 구원의 언약을 맺은 우리들을 축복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도록 만들어주시는 것이라는 거죠. 말씀에 사로잡혀 살았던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간섭으로 인해 여러분, 그의 삶이 하나님께 복된 것처럼 오늘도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여러분과 저의 삶에 평강과 의의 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기다리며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많은 재물과 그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그냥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택하였던 것처럼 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 앞에서 하나님 말씀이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여 주셔서 한순간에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음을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많은 선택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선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오늘도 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2025년 새로 시작하는 리셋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복되고 또 다시 한번 뉴욕 성결교회 하나님을 향하여 재기하는 놀라운 축복의 한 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중앙아시아 선교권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